문구 덕후가 직접 사용해 본 수정 테이프와 지우개 리뷰입니다. 오발, 카카오, 펜텔 등 다양한 브랜드의 제품을 자세히 살펴봅니다. 5위입니다. 오발 수정 테이프 리필 10개 세트로 부드럽고 깔끔한 수정이 가능해요. 5mm 폭에 6m 길이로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합리적인 가격으로 뛰어난 가성비를 자랑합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놀라운 할인! 펜텔 아인 하이폴리머 지우개를 지금 만나보세요. 부드럽고 깨끗하게 지워지는 빅 사이즈 지우개 3개를 50% 가까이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할 기회. 3위입니다. 핑크풋 초코바 지우개 12개 세트는 깜찍한 디자인으로 공부 시간을 즐겁게 해줄 거예요. 넉넉한 수량의 저렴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사랑스러운 핑크풋 초코바 지우개와 함께라면 수정하는 시간마저 즐거워질 거예요. 2위입니다. 사랑스러운 춘식이와 함께 공부해요. 카카오프렌즈 세이치즈 샤프식 지우개로 깨끗하고 즐거운 수정 시간을 경험하세요. 부드럽게 잘 지워지는 지우개, 지금 13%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깔끔한 수정은 기본. 플러스 WH-605 수정 테이프와 리필 2개 세트가 실속 있는 가격으로 준비되어 있어요. 부드러운 사용감과 꼼꼼한 수정력으로 완벽한 결과물을 만들어.